요즘 러닝크루가 급증하고 있는데 이해는 됩니다. 골프가 유행인 적도 있었고 테니스도 유행이 있었는데 다 인기가 사그라들었잖아요. 근데 요새 러닝 인기가 많은 이유는 비용이 우선 안 듭니다. 골프랑 테니스 같은 경우에 장소도 대여해야 하고 장비도 사야 되고, 그 다음에 레슨 같은 경우는 골프랑 테니스는 거의 필수거든요. 그런데 러닝은 필요한 게 신발만 있으면 되니까 인기가 그래서 많은 것 같습니다. 경기가 많이 힘들어져서 더 그런 거겠죠. 저도 사실 헬스장에만 있어서 그런 크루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방송에서 보니까 너무 몰려다니고 조깅이 좋아서 뛰시는 분들을 막 방해하고 이런 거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민폐나 갈등 사례 같은 경우는 사람이 모이면 다 똑같지 않을까요? 사람들 간의 의견이 대립되고 마음이 오가면서 이상한 커플들이 생기고, 그러면 또 모임이 망가지고, 항상 러닝에서만 그렇지 않고 모든 모임에서 항상 반복되고 있습니다. 공용이 사용하는 길을 집단 점거한다거나 인증샷을 자꾸 찍거나 시끄럽게 고성방가를 하면서 지나가는 행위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이런 행위들은 이상하게 꼭 사람이 모였을 때 많이 생깁니다. 왜 그런지 아시나요? 혼자는 못하니까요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 있듯이 용기라는 게 여럿이 뭉쳐있을 때 더욱더 낼 수 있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혼자 있을 때 하지 못하는 행동들을 여럿이 있으면 용기 내서 더욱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집단 내 실력 지상주의나 권력 지상주의 이런 게 있다고 들었는데 헬스장도 어차피 똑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모이면은 그런 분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데 가입하는 거거든요. 운동 한 번 하고 힘주면서 거울 보고 있고 얼굴은 이미 우월에 가득 차서 어깨가 저희 광대뼈만큼 올라와가지고 항상 힘주고 다니고, 헬스장에서도 과시욕이 문제가 된 적은 있는데 헬스장은 개인적으로 하는 운동들이기 때문에 크게 이야기를 안 하죠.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보기 싫었을 겁니다. 그리고 운동이라는 거는 혼자 했을 때 저는 효과적이라고 항상 생각하거든요. 우리가 여럿이 모여서 운동을 하면 끝나고 나서 운동한 양보다 먹는 양이 항상 더 많게 되어 있어요. 여러 사람이 모였는데 어떻게 밥도 안 먹고 그러겠어요. 직접적으로 운동을 목적으로 시작하셨다면 항상 혼자 시작하셔서 식단 관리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크루 활동의 부작용으로는 그런데 가입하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실질적인 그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만남을 가지려고 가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, 밖에서 갖지 못하는 리더십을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더 가지고 싶어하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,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내가 운동을 직접적으로 좋아하고 즐긴다면 굳이 그런 데 가입해서 할 필요가 있을까요? 러닝 크루 때문에 헬스장 회원이 줄어든다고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크게 그런 건 없습니다. 반대로 러닝하다가 다치셔서 헬스장으로 오시는 분들은 많습니다. 러닝하실 때 무릎 보호대 차고 자꾸 달리시는데 무릎 보호대 차고 달리실 거면 안 달리시는 게 좋은 겁니다. 우리의 무릎 자체는 무게중심이 이제 앞으로 갈 때 데미지를 입게 되어 있는데 축구 선수나 이렇게 앞으로 달리는 선수들 보면 무릎이 다 안 좋잖아요. 그게 그러한 이유인데 그걸 무릎 보호대까지 끼고 굳이 달릴 필요가 있나 싶어요. 헬스장 커뮤니티랑 다른 점은 뭐 사람이 모이니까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러닝 같은 경우에는 뭐 10명, 20명씩 모여서 그룹으로 떼지어서 다니니까 일반 시민분들이나 그냥 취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피해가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헬스 커뮤니티는 보면 개인적인 성향이 러닝 크루보단 더 강한 것 같고, 러닝 같은 경우에는 시작과 끝이 같은 멤버로 해서 끝까지 가지 않나요? 그렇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러닝크루가 건강한 커뮤니티가 되려면 근데 본인이 건강한데 왜 커뮤니티에 가입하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은 <laughs> 커뮤니티에 굳이 가입하지 않아요. 자기가 뛰고 싶으면 뛰고 헬스를 하고 싶으면 하고 외로움을 타고 그러니 모임을 찾는 것이겠죠. 그래서 내가 운동을 원하는 것이지 만남을 원하는 것인지 확실한 목표를 두고 진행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헬스장과 러닝크루가 협력한다면 러닝 하시는 분들이 아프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많잖아요. 발목 같은 경우가 자주 삐는 경우가 많으니까 운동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이 케어해주는 쪽으로 협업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러닝크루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께 뭐 한 말씀 드리자면, 내가 달리기가 좋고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가꾸기를 원하신다면 혼자 어느 정도 해보시고 마라톤 대회나 나라하시는 걸 추천드리지 굳이 모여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같이 운동하는 것까지는 아주 좋은데 기본 매너는 항상 지키면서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선생이었습니다.